오늘은 오피넬 클래식 나무 장식장 세트를 리뷰해봅니다. 오피넬이 마케팅 실력이 좋습니다. 헤드 바꿔 끼며 쓰려니 귀찮아서 결국 오피넬이 세 자루 되었습니다. 이제 숟가락과 포크와 나이프를 헤드 교체 없이 세 자루로 편하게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올리브 우드 핸들이라 좋지만 그보다 이 나무 아크릴 장식장을 활용하려고 구입했습니다. 전용 인조가죽 파우치의 퀄리티가 궁금하지만 가격대가 가격대인지라 큰 기대는 없습니다. 이거 잘 안 떼지는데 자국은 지포기름으로 지우면 됩니다. 언박싱이라 이러는데 스티커라도 미리 떼놓을 걸 싶습니다. 나무 박스가 기대 없었지만 나왕이네요. 나무 중에 좀 저가나무지만 괜찮습니다. 올리브 우드 핸들 무늬가 마음에 듭니다. 너도밤나무보다는 조금 더 무겁고 무늬 패턴의 뽑기도 잘 된 듯합니다. 이제 세 자루를 헤드 교체 없이 편하게 쓰겠네요.
인조가죽인데 일, 이 년 소모품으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잘 쓰다 가죽으로 하나 맞추던지 해야겠습니다. 퀄리티는 기대 안 하시길 바랍니다. 목에 걸도록 넥 스트랩 고리 용도가 있네요. 캠핑장에선 아주 가끔 오피넬 목에 건분 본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무 상자는 장식 용도로도 활용되지만 나무 상자에 보관하면 습기를 나무가 먹어줘서 보관할 때 나이프에 녹이 잘 슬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나왕나무 저가 상품이라 좀 박스가 허여멀 껐습니다. 흑단 손잡이 오피넬을 장식하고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려는데 아무래도 그냥 쓰기보다는 린시드 오일을 좀 발라서 멋을 내볼까 합니다. 장식장이나 데스크 위에 스태츄로 사용하려고 이걸 구입했습니다. 린시드 오일은 싸고 구하기 쉽지만 오일을 묻혀 사용한 천에서 가끔 자연발화가 발생해서 저는 스폰지를 사용해서 기름 먹이고 아예 스폰지는 태워 소각해버립니다. 사용한 오일 헝겊을 뭉쳐서 폐기할 때 헝겊 속에 있는 희석제 물질 유기가스 형태로 증발하면서 헝겊 속에 잔유 오일과 헝겊이 뭉쳐있어 희석제 가스 물질이 대기 중으로 방출하지 못하고 밀폐된 공간에 갇히는 현상 발생하고 밀폐된 공간 속에 가스 증발량이 증가하고 혼합되어 증발가스들의 충돌로 인화점 온도인 사십이 도에 도달하면 인화점 온도에서 일 차적 화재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혹시 모르니 사용한 천이나 스폰지는 그냥 폐기하는 게 낫습니다.
주로 린시드 오일에서 그렇다고 합니다. 린시드 오일은 저가고 구하기 쉽지만 이런 점을 조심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허여멀건애를 좀 보기 좋게 발라주겠습니다. 두세 번 말리고 더 발라주면 색이 진해지고 더 좋습니다. 바르고 스폰지는 소모품으로 폐기해버립니다. 전 태워버립니다. 사진은 린시드오일 사용 후 자연 발화된 천입니다. 주의사항을 미리 알고 숙지 후 사용하면 됩니다. 발라주면 좋습니다. 말리고 세 번 정도 발라주면 흰둥이 나왕이 구리빛으로 변색해서 좋습니다. 여기선 일일이 다 바르지는 않지만 잘 발라주면 썸네일 사진처럼 보기 좋게 변신합니다. 바른 곳과 안 바른 곳 비교해봅니다. 간혹 난 순백색의 흰둥이가 좋아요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오일이 다 마르고 한두 번 오일칠을 더 발라주면 짙어지고 좋습니다. 스폰지는 소각해버릴 것입니다. 린시드오일 자연발화를 검색창에 쳐보시면 예방법 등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오일을 많이 쓰는 분들은 알지만 초보분들은 자연발화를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아는 게 힘입니다. 작업 시 참조 바랍니다. 천으로 바르고 빤다던가 펴서 말리던가 등등 여러 예방법이 있지만 스폰지로 바르고 폐기하는 게 저는 제일 편했습니다.
오피넬 마케팅 담당자 훌륭합니다. 실제 야외에서 어느 세월에 헤드를 바꿔가며 식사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쇠자루가 됩니다. 이건 지포기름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오피넬 자체도 크롬을 재료에 섞어 써서 녹에 강하지만 이렇게 나무함에 보관하면 더 습기에 강해집니다. 실리카겔 같은 거 같이 넣어주면 더 좋습니다. 그래도 삼만 원대의 나무 장식장도 생기니 구입 시 참조 바랍니다. 기본 인조가죽 파우치는 그저 그렇습니다. 오늘은 나무 장식장과 린시드 오일의 사용 시 자연 발화 등등 주의점을 리뷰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이디씨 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